여자친구 없으니까.
야, 야, 윤 얘기하지 마라 진짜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
야, 반윤이 들어왔으면 나가. 야, 오빠 일하는 중이잖아. 전남친 일하는 중이잖아. 배용남, 쿨제이, 혁이, 기른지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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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반윤이 너는 안 돼. 자, 내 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, 안 되고. 아, 좋아요, 좋아요.
오빠나 윤이야 뭐야?
어?
나가라고. 야, 반윤이 나가라고. 왜 질척대?
아, 진짜 되게 질적되네, 지금.
일단 문자해 이따. 너 네이트온도 계속 안 들어오잖아. 그럼 문자를 해.
형, 근데 나 미안한데 사실 윤이 내가 만나 요즘에.
야, 꺼 이거. 야, 꺼! 야, 따라 들어와.
미안, 미안해, 미안.
야, 따라 들어와. 야, 너 라면 씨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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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윤이야 헤어지자.
야.
야.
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. 어? 아니, 그냥 잠깐, 잠깐 그냥 눈인사만 했대. 얘기 들어보니까 맞지? 야, 반윤이 건들지 마라. 어? 반윤이 나가, 넌. 넌 나가. 넌 나가. 알았어? 어?
근데 형은 솔직히 이제 윤희 누나랑 결혼했으면 형도 품절남 됐을 텐데 형은 품절이 안 됐네. 아, 미안.
그냥 꺼. 얘기 교육 좀 하고 와야겠다. 아! 맞지? 그만해, 엄마! 알았어! 야!
윤희도 되게 좋아했어 이거.
윤희가 졸라 좋아했어. 내가 많이 끓여줬거든, 진짜.
아, 죄송한데 휴지 좀 갖다 줘봐.
어? 아니, 내가 진짜, 야, 눈물 흐르면 그대로 찍어라. 알았어? 나 몰라, 눈물 잘 안 흘리니까. 내가 윤희 많이 끓여줬거든? 근데 걔 진짜 내가 끓여준 라면 먹는데 아마 딴 놈은 이렇게 못 끓일 거야.
아, 내가 끓인 거 잘 먹던데.
아이씨, 내가 맛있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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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!
야, 어우, 야.
아, 딴 애래, 딴 애. 아, 윤희가 아니고 딴 애래.
딱.
류인나래.